행복입니다. 오늘은 지각을 해서 제가 30분 늦잠을 자가지고요. 출근하면서 찍습니다. 날씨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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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사한 날씨네요. <clears throat> 약간 춥긴 하지만 다시 따뜻해진 것 같아요. 얼마 전까지 영하로 내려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오늘 하루도 긍정적으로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헬스 끝나고 지금 출근 중이고요. 네, 오늘은 그냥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23년 안에 월 400만원 순수익을 이뤘다. 2번, 나는 24년 안에 월 1000만원 순수익을 이뤘다. 3번, 나는 세상의 가치를 창조하는 유통업자다. 그로 인해 월 3천만원 순수익이 따라온다. 4번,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근사한 날씨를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긍정적으로 하루를 6시에 시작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근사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!